왜 퇴직하자마자 건보료가 폭탄이 될까? 직장가입자, 지역가입자 자동 전환. 월급 대신 퇴직금 재산 금융소득 기준으로 부과. 실제 소득은 줄었는데 건보료는 이 배, 삼 배 뛰는 경우 많음. 임의계속가입이 뭐냐면 퇴직 전 직장가입자 건보료 수준을 그대로 유지. 최대 서른여섯 개월 삼 년 가능. 지역가입자로 넘어가기 전 완충장치. 한마디로 은퇴 직후 삼 년간 숨 쉴 시간 벌어주는 제도. 누가 신청할 수 있나? 아래 세 가지 모두 해당해야 함. 첫째, 퇴직 전 직장가입자. 둘째, 퇴직 전 열여덟 개월 중 열두 개월 이상 직장가입 이력. 셋째, 퇴직일 다음 날부터 두 개월 이내 신청. 두 개월 지나면 기회 없음, 소급 불가. 건보료 얼마나 줄어드나? 직장 다닐 때 월 십오만 원. 지역가입자 전환 시 월 삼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. 임의계속가입 시 기존 수준 유지 약 십오만 원. 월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, 서른여섯 개월 최대 천만 원 절약. 이런 분들께 특히 필수입니다. 퇴직금 예금이 있는 분, 연금 개시 전 공백기간 있는 분, 당장 소득은 없는데 재산이 있는 분, 왜 이렇게 건보료가 높지? 생각하는 분. 이상으로 건보료 절약 방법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은퇴 직후 더 크게 새는 돈 알려드립니다. 여러분은 은퇴 후 뭐가 제일 걱정되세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